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사순절 첫 번째 날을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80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장 22절에서 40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차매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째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흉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자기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 지파 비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네, 사순절 기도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깊이 기도하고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예식의 날이 오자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갑니다. 이 구절은 이제 예수님 탄생 이후에 공식적으로 예수님이 등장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2절에 보면 율법에 기록된 내용을 그대로 옮겨 두었습니다. 맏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인데요. 이 예식을 위해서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가 제물로 준비되었습니다. 예식을 준비한 마리아와 요셉은 성전을 향해 갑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또 다른 사람이 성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시므온인데 시므온에 관하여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25절과 26절을 보시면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즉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모든 유대인이 다 메시아를 기다리지 않습니까? 유대인 중에 메시아 기다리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이 사람이 메시아를 기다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의 기다림이 올바른 건강한 기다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충족되려면 의롭고 경건하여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이 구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다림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의롭고 경건하여라는 조건이 충족되면서 기다려져야 하는데, 의라는 것은 하나님 고유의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에게 있어서 의롭다라는 말은 이 인간이 하나님의 의를 인식하고 맞춘다는 뜻입니다. 경건하다라는 말은 그런 대상이 되는 하나님을 높이고 거기에다 맞춘다는 뜻이죠. 즉 의롭고 경건하다라는 말은 하나님께 나 자신을 맞추는 태도로 기다림에 임한다라는 뜻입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유대 땅을 강성하게 하고 이방 나라들을 정복하고 세계 1등 국가가 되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메시아는 내가 규정하지 않고 하나님이 규정하여 주시는 대로 받아들이겠다라는 마음가짐이죠. 그리고 이 마음가짐을 유지하기 위하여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라고 25절 마지막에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의롭고 경건함은 성령님의 임재를 통하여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은 이런 마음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1년 내내 이렇게 절기를 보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절기는 이런 마음가짐이면 우리한테 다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순절 기간 동안 이런 마음을 가지려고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에게는 이 사순절은 형식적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를 또 이렇게 맞추어가는 시간이 되겠지요. 하지만 이 시간에 이런 마음은 전혀 없고 그냥 내가 원하는 거 하나님이 들어줬으면 그것만 생각하고 나머지는 신앙적인 내용은 하나도 없다면 그 사람들에게 이 절기는 본질적이겠습니까? 형식적이겠습니까? 그냥 형식이죠. 교회가 절기를 정해놓으니까 뭐 그때 되면 그냥 하는 것이고 시간 지나고 나면 끝나는 것이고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면서도 그 율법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사는 겁니다. 그런 방식으로의 기다림이 아니었다는 것이고, 또 이렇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성령이 함께 하시는 시므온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육안으로 식별되는 사람입니까? 광채가 나고 뭔가 특별하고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마리아와 요셉이라는 젊다면 젊고 어리다면 어린 부모에게 안겨오는 아기 예수가 다 아닙니까? 그걸 알아보는 것이죠. 성령님이 아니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26절을 보십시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그 말씀이 성령님의 감동에 의하여 그 사람에게 유지가 되어 있고 그는 깨어 있는 상태로 그렇게 성전에서 주님을 알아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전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도 누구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주를 알아보는 거 아닙니다. 성경에는 또 안나라는 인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안나라는 인물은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는 것을 시므온과 안나라는 인물은 알아서 깨달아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전파하였는데 그때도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모두에게 다 이해되고 파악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자신을 맞추고 그리고 그렇게 맞추는 것이 쉽지 않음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영에게 함께하여 주실 때 그때 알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우리가 교회 공동체로 모여서 경험하게 되는 이 일들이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게 경험하십니까? 예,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은 성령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역사들을 계속 발견하는 삶이 됩니다. 그때 우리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여기에 다 의미가 부여되는 것입니다. 사순절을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형식적인 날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 의미 없는 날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율법적으로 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적으로 이 사순절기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그런 성령의 사람으로 이 기간을 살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믿는 자로 살게 하시며 영으로 임하여 주셔서 깨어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의 발자취를 잘 따르며 우리에게 깊은 묵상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깨어있는 심령으로 이 기간을 보내며 신앙의 아름다운 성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